자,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요. 이현보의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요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갈래부터 1번. 갈래. 요거는 이제 그냥 3장으로 구성이 된 평시조입니다. 평시조. 평시조고요. 그리고 나서 2번. 2번 성격. 이 성격 같은 거는 내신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좀 잘 알아두셔야 되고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요거 가지고 그냥 문제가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자연 친화적. 뭐 고전시가들은 웬만해서는 다 자연 친화적이긴 한데 요거는 특별하게 좀 더 자연 친화에 대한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서 그렇다 이거고요. 그리고 나서 비판적. 그럼 뭘 비판하겠어 당연히. 뭐 당연히 속세 속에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든가 그런 거 비판하겠죠? 자연 친화하고 비판하는데 갑자기 자연을 비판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의지적. 의지적은 뭐겠어요? 이제 내가 뭐 자연 속에서 살아가겠다. 뭐 그런 의지를 보여준다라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특징을 보면요. 자, 특징. 첫 번째로는 이제 도연명에, 이게 도연명이라는 사람이 쓴 귀거래사라는 이제 뭐 시가 있대요. 그래서 이 귀거래사를 시구를 인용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뭐 다른 시를 인용하고 있다. 이런 말 나왔을 때 맞는 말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2번. 2번은 자연에 대한 애정과 그리고 예찬적 태도가 나타난다. 자연, 애정 플러스 예찬적 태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자연을 의인화해. 자연을 의인화하고 있다. 그래서 자연 의인화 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드러낸다. 마음 드러낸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서리적 표현. 서리적 표현을 통해서 서리적 표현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또 드러낸다 볼 수 있어요. 뭐 여기서 이 고향은 당연히 뭐 자연으로도 치환이 가능한 존재입니다. 옛날 사람도 고향은 다 자연이라 보면 돼. 작가 귀향에서 도연명의 귀거래사를 본받아 지은 시조고요. 전원에서의 한가로운 삶에 대한 이제 작가의 지향, 지향이라는 거는 작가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지향이 잘 드러나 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고전시가들이 안 어려워, 얘들아. 현대시가 훨씬 어려워요, 내가 볼 때는. 근데 애들이 고전시를 많이 틀리거든? 고전시 틀린 이유는 단 하나야. 왜 틀리는 거야? 못 읽어서 틀립니다. 못 읽어서. 그러니까 이게 읽기만 하면 쉬워, 고전시는. 읽기만 하면 쉬운데 그냥 못 읽어서 틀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렇게 보면서 읽는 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고전시는 뭐 여기서 표현법이라든가 그런 게 깊숙하게 들어가지도 않아, 사실. 내용적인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자, 귀거래. 귀거래가 이제 돌아가리라라는 도연명 뜻이고, 그 도연명이 지은 시의 한 구절이래요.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다. 갈 사람 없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귀거래, 귀거래 이렇게 사람들이 말만 한다는 거야. 아, 말만. 아, 오늘은 칼퇴다 하고 맨날 이제 칼퇴 안 해. 맨날 막 30분 늦고 막. 그런 것도 이제 말만 하고 사실상 안 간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중적 속성과 그리고 세태를 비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말만, 아우 가야지, 그래 다음에 밥 먹어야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제 말만 돌아가자 라고 하지만 실천에 옮기는 사람들은 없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들에 대한 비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비판이 이제 속세에 대한 비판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속세에 대한 비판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속세 사람들이니까. 알겠죠? 속세의 이중적 태도에 대한 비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사람들의 이중적 속성과 세태 비판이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자, 전원이 장무하니, 전원이 장무하니라는 부분도 그 도연명의 귀거래사의 시구를 인용한 부분이래요. 자, 전원이 장무하니, 이제 전원이 장무했다는 거는 이제 전원은 시골이야, 시골. 그래서 이게 시골로 돌아가는 거였죠? 시골이 이제 막 무성해졌다는 거야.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예초 같은 거 나가본 적 있나? 예초 같은 거 나가보면은 내가 안 간지 조금 그냥 냅두면은 알아서 그냥 관리 안 하고 냅두면은 막 풀도 잡초 많이 자라나고 그러죠? 그런 얘기라 보시면 돼요. 거기가 좀 거칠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거기를 관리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가고 어쩔 거, 내가 간다 이겁니다. 내가. 그래서 너네들 안 가? 그럼 내가 갈게. 나는 간다. 그래서 여기서 대비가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뭐 내용적 대비라고 볼 수 있죠.
너네들은 못 가지? 너네 말만 하고 안 가지? 나는 아유 안 가고 어떻게 해서 나라도 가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알겠죠? 초당의 청풍명월이, 청풍명월은 이제 바람 그리고 달 이 얘기하는 건데, 당연히 뭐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초당의 깨끗함을 얘기하는 것도 하지만 자연 얘기하는 겁니다. 당연히 자연 얘기하는 거고요. 이 청풍명월이 나명 들명 기다린다라고 하고 있잖아. 지금 누가 기다린대? 자연이 나를 기다리고 있대잖아. 그쵸? 그래서 자연물의 의인화를 통해서 이제 뭘 얘기하고 있다? 귀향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귀향 의지 보여줌. 그게 어려울 건 없죠? 그렇게 해서 초장, 중장, 종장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귀거래. 귀거래라는 거는 뭐냐면요, 전원으로 돌아가는 삶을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지 않는 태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들에서 우리가 전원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이런 전원은 실제적인 고향이기도 합니다. 이 이현보의 실제적 고향이기도 하면서 이제 청정한 자기 수양의 공간, 조금 나를 수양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크게 어렵지 않죠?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요. 자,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